안녕하세요. 광고홍보학과 이빛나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광고는 필라이트 후레쉬, 공들여 만든 상쾌함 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광고는 잘 만든 광고가 아닙니다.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너무 정보가 많고 화면 전환이 급작스러운 면이 있어요. 필라이트의 마스코트 코끼리가 밀을 재배하다가 남극에서 떨다가 갑자기 물을 걸어요. 물론 이게 밀의 재배 과정부터 시작하는 발포주의 제작 과정이라는 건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이 이 회사가 말하고 싶은 공정 과정을 이해하면서 봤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갑작스러운 화면 전환이 그다지 의미를 따라오게 이해를 시켜주지 않아요. 그리고 나레이션이 공들여 만든 상쾌함, 누가 따라오랴? 필라이트 후레쉬 하고 끝내는데 이게 기억에 남는 킥카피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더 아쉬움이 남습니다. 말도 안 되게 공들여 만든 상쾌함이라는 게 그다지 단순한 느낌도 안 들고 그렇다고 신선한 느낌도 아니고 너무 평범하고 그냥 평범함의 극치를 달려서 솔직히 저는 그다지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리하자면 애초에 소비자에게 이해시켜주려는 배려를 보이지 않았다는 점에서 저는 이 광고 캠페인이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인상 깊은 킥카피가 있냐? 그것도 아니어서 소비자의 기억에 남지 못했어요. 즉, 쉽게 잊혀지는 광고였고 두세 번 더 봐야 필라이트 후레쉬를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필라이트 후레쉬 광고가 더 좋은 캠페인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